일토강사입니다. 어, 시월 이십일일 이제 일본 야구 한 경기, 그리고 이제 국내 야구 한 경기, 그리고 이제 국내 농구 한 경기, 총 세 경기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경기 이제 요미우리하고 요코하마 경기입니다. 일단 시리즈가 삼 승 삼 패로 양 팀이 모두 elimination game으로 이제 이기는 팀은 재팬 시리즈 진출, 그리고 이제 지는 팀은 시즌 마감인 상황으로 무조건 총력전을 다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점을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요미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팀 내 일 선발인 토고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스물일곱 경기 십이 승 구 패, 방어율 일 점 구팔을 기록 중입니다. 일 차전에서 이제 육 점 일 이닝 이 실점 패전 투수를 기록을 했고, 당시 이제 사노에게 홈런을 맞았었는데 현재 지금 사노의 타격감이 매우 좋지 못하다는 점을 감안을 했을 때 일 차전보다는 확실히 더 좋은 투구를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후의 일정을 감안을 하면은 이십육일에 어, 이번 주 토요일에 이제 재팬 시리즈 일 차전이 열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요미우리 입장에서는 뭐 토고 그리고 플러스 스가노 이런 식으로 원 플러스 원 작전으로 저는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가장 큰 이유가 뭐냐? 타이세이가 지금 삼 연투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직전 경기 삼 연투 상황에서 공이 조금 몰리는 공도 상당히 많았고 제구가 잘 안 되는 모습에 구독, 구속도 조금 떨어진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무조건 타이세이는 휴식을 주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고 있고, 그러면은 지금 뭐 토고가 사 일 휴식을 한 상황, 스가노가 삼 일 휴식을 한 상황으로 지금 토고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백십구 정도, 한 육 이닝 정도는 저는 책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후에 이제 스가노가 이, 삼 이닝 정도는 충분히 책임을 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토고하고 스가노로 가는 느낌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일, 이, 일, 이 이닝 정도 빵꾸가 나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켈러하고 이제 발도나도 이렇게 두 명이 조금 책임져주는 그림으로 뭐 요미우리 입장에서는 총력전을 다할 것이다 라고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요코하마 같은 경우는 이제 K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스물다섯 경기 칠 승 구 패 방어율 삼 점 이팔을 기록 중입니다. 일 차전에서 이제 육 이닝 무실점을 기록을 했고 제구가 조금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요미우리 타자들이 이제 타이밍을 전혀 맞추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투구 내용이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다만 어쨌든지 간에 요미우리를 상대로 통산 이제 아홉 경기 이 승 오 패 방어율 사 점 공칠로 기록 자체로만 놓고 보면 이제 매우 좋지 못하기 때문에 뭐 언제 털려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다. 그리고 이제 요코하마 입장에서는 뭐 K가 육 이닝을 책임져주고 이후에 이제 웬델켄, 이세, 모리하라 이런 식으로 이제 등판을 해가지고 구 회를 깔끔하게 막는, 구 이닝까지 이제 깔끔하게 막는 그림을 저는 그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과연 이 K가, 어, 육 회를 깔끔하게 막아줄 수 있냐? 어, 직전 경기처럼 무실점을 해주면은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한 이, 삼 실점 해주면은 조금 저는 끌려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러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의 키는 K가 지고 있고, 이 K가 일 차전처럼 좋은 모습을 보여주냐, 혹은 상대전, 상대전 기록처럼 조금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냐, 이, 이게 저는 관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선발만 보면은 토고 같은 경우는 이제 사 일을 휴식한다는 점에서 조금 걸리긴 하지만 뒤에 이제 긴 이닝을 이, 삼 이닝 정도를 책임져 줄 수 있는 스가노가 있기 때문에 전력 투구를 던지면서 오에서 육 이닝 정도 확실하게 막는 플랜으로 간다면은 초반에 요미우리가 리드를 점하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 분위기를 가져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양팀 모두 지금 현재 타격감이 모두 좋지 못한 상황이고, 특히 요코하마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타격이 터져야지 조금, 어, 분위기가 사는 팀인데 직전 경기 이제 상위 타선이 타이세이의 실투를 다 놓치는 모습을 보여줬고, 사노 같은 경우에는 뭐 타구의 발사 각도가 상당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 그리고 오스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소에 휘두르지도 않는 땅에 떨어지는 유인구에 이제 방망이가 쉽게 나오는 점을 감안을 했을 때 타격이 조금 극적으로 살아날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양팀 모두 총격전이라는 점을 가-, 감안을 했을 때 요미우리 같은 경우에 이제 일, 이 선발이 모두 등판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 이제 저득점 양상 속에서 요미우리의 승리를 예상하면서 뭐 승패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요미우리 승을 추천을 드리고 언더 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언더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는 어, 기아하고 삼성 경기입니다. 기아는 이제 네일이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스물여섯 경기 십이 승 오 패 방어율 이 점 오삼을 기록 중입니다. 삼성을 상대로는 두 경기 방어율 사 점 공구를 기록 중이고, 어, 모두 원정에서의 등판이었다는 점, 그리고 이제 올해 홈에서만큼은 이제 열한 경기 육 승 삼 패 방어율 일 점 칠칠로 기록 자체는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역시 이제 자책점은 적지만 좀 실점이 많았다는 점, 그래도 저는 원정보다는 확실히 이제 홈에서 더 안정적인 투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팔월에 이제 얼굴에 타구를 맞으면서 턱 쪽에 이제 좀 수술을 받으면서 이제 이후에 등판 기록이 없긴 하지만 어쨌든지 간에 팔월 마지막 세 경기, 정규 시즌 마지막 세 경기에서만큼은 삼 승 십육 이닝 무실점을 기록을 했었고, 최근 연습 경기에서 이제 상무를 상대로 이 이닝 일, 일 실점, 조금 경기 내용 자체는 조금 난타를 많이 맞았기 때문에 좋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 이닝을 일 실점으로 막았다는 점, 그리고 롯데를 상대로는 삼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다는 점을 감안을 했고, 아, 그, 그, 그거를 이제 감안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범호 감독이 양현종하고 네일 중에 일 선발을 고민했는데 네일을 일 선발로 올린 이유가 구위에 대한 문제가 없다라고 확실히 밝혔기 때문에 몸의 상태는 저는 충분히 좋은 상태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저는 네일은 믿고 가도 되는 투수다라고 지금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은 원태인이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스물아홉 경기 십육 승 육 패 방어율 삼 점 오칠을 기록 중입니다. 기아를 상대로는 올해 두 경기 모두 홈에서, 어, 방어율 이 점 이오를 기록을 했고, 뭐 홈에서만큼은 원태인은 확실히 믿을 수 있는 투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이번 경기가 이제 원정에서의 등판인데 작년에서 이제 광주 챔피언스필드에서만큼은 두 경기 이 패 방어율 사 점 삼팔로 조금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고, 하지만 이제 그 전 재작년 시즌에는 그래도 광주에서만큼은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원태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기록으로만 판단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보고 있고, 양 선발의 구위로만 놓고 보면 내일이 더 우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역시 검-, 경기 감각에 대한 의문이 있기 때문에 선발에서는 뭐 저는 확실하게 뭐 우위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선발이 배팅 포인트가 될 수는 없는 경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번 경기의 키포인트는 저는 불펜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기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확실히 이제 저는 불펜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상대전 기록에서만큼도 뭐 십이 승 사 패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고, 뭐 타선만 놓고 봐도 뭐 기아가 이제 삼성을 상대로 올해 이제 평균 타율이 어, 삼 할 이 푼 구 리, 뭐 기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 시즌 평균 타율이 삼 할 일 리라는, 팀 타율이 평균 삼 할이 넘는 거는 저는 진짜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삼 할 일 리의 평균 타율을 기록을 했고, 삼성을 상대로는 삼 할 이 푼 구 리라는 진짜 말이 안 되는 타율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경기 불펜의 힘, 그리고 상대전에서의 타격의 기록, 이러한 것들을 감안했을 때 기아가 매우 유리한 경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조금 이제 내일이 조금 버텨주는 식으로 가주면은 조금 기아가 조금 무난한 승리로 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번 경기 같은 경우는 이제 기아승, 그리고 이제 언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언더, 이렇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일한 변수, 제가 생각하는 지금 변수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수비에 대한 문제가 이제 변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마무리 정해영, 솔직히 마무리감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해영이 어느 정도 버텨주냐 과연 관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수비에 대한 문제는 변수라고 찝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플레이오프라는 점을 감안을 했을 때 결국 이제 삼 루 김도영, 유격수 박찬호, 이 두 명이 사실상 이 실책, 최다 실책을 기록한 주범이 이제 두 명인데, 그리고 뭐 나성범도 솔직히 수비가 굉장히 안 좋은 선수이긴 하지만 뭐 나성범은 어쩔 수 없는 거고, 박찬호하고 김도영이 수비에 대한 집중, 이 플레이오프이기 때문에 충분히 집중을 할 수 있는 경기다라는 점을 감안을 했을 때 어느 정도 이제 수비로 인해서 이제 경기를 내줄 가능성은 저는 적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나성범의 수비, 그리고 이제 정해영의 마무리에 대한 불안함, 이 두 가지가 변수가 될 수 있긴 하지만 뭐 기아승을 보는 이제 근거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굳이 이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변수보다는 그냥 정석대로 그냥 기아승을 가는 게 가장 좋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아를 상대로 타-, 어, 기록이 좋았던 타자가 딱 두 명, 김헌곤하고 박병호가 있고, 구자욱 같은 경우에도, 경우에도 이제 나쁘지 않은 기록을 갖고 있으면은 분명하긴 하지만 뭐 본인의 평균 기록보다 확실히 떨어지는 모습, 그리고 이제 이번 경기에서 이제 키플레이어로 이제 강민호를 뽑긴 했지만 강민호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제 기아 상대로 매우 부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들을 감안하면은 저는 기아승을 안 갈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경기들 중에서 저는 이제 오늘 세 경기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기아승이 가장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 이제 창원 엘지하고 어, 부산 케이씨씨 경기인데, 엘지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전 경기 가스공사와의 경기에서 뭐 칠십 대 육십칠로 승리를 기록했고, 마레이 같은 경우는 이제 십구 득점 십구 리바, 그리고 이제 두경민이 십삼 득점, 유기상이 이제 유기상과 정인덕이 이제 십 득점을 기록을 하면서 조금 이제 분산되는 득점이 분산되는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공격에서는 저는 조금 칭찬할 부분은 이제 두경민과의 마레이의 two-man game 이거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이제 수비가 상당히 잘 이루어졌다는 점, 이 가장 저는 눈에 띄는 부분이었고, 수비 과정에서의 이제 스위치가 상당히 빠르게 이루어지는 그러한 모습, 그리고 이제 어, help defense 이후에 리커버리까지 잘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좋은 점수를 줄 수 있는 상황이었다. 그지만, 그치만 역시 이제 엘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낙 페인트 존을 잠그는 그러한 수비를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외곽에서의 조금 수비는 매우 불안한 모습을 보였다는 점, 이러한 점들을 감안했을 때 결국 이번 경기의 관건은 케이씨씨의 외곽이 터지느냐, 이게 저는 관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뭐 엘지 같은 경우에는 공격 과정에서는 확실히 답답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세팅 과정에서부터 이제 조금 안일한 패스가 조금 많았고, 공간을 벌려주고 이제 일 대일 아이솔레이션 혹은 이제 사십오 도나 top에서의 two-man game을 가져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아무래도 지금 일 대일 아이솔레이션으로만 이제 경기를 풀어나게 나가기에는 하드콜인 지금 리그 특성을 감안을 하면은 최악의 공격 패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일 대일 아이솔레이션을 가져가는 상황에서도 나머지 코너에 있는 선수들이 off double move를 가져가주면서 오픈 삼 점을 만-, 만들어주는, 확률 높은 삼 점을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나머지 선수들이 조금 이제 off double move를 잘 가져가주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엘지의 공격은 솔직히 기대 이하의 모습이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일한 공격이 이제 두경민과의 마레이의 two-man game, 이 부분이 변수를 만들 수 있는, 공격에서 이제 득점을 만들 수 있는 확실한 공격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엘지가 이기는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수비에서 어쨌든지 간에 뭐 저득점 양상을, 상대의 득점을 최대한 막아주면서 이제 승리를 하는 플랜이 가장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번 경기 어쨌든 이제 케이씨씨 같은 경우에는 높이가 굉장히 낮은 팀이기 때문에 엘지 입장에서는 마레이를 활용해서 조금 쉽게 쉽게 득점을 가져가면은 그래도 칠십 몇 득점 정도는 조금 할 수 있다라고 지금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케이씨씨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은 직전 경기 이제 케이티와이 경기에서 칠십칠 대 칠십이로 승리를 기록을 했고, 버튼이 사십 득점, 허웅이 십팔 득점으로 이제 두 선수가 칠십칠 득점을 기록했다, 아, 그 칠십칠 득점 중 오십팔 득점을 기록했을 만큼 두 선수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았다는 이 점이 이제 저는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이제 공격보다는 이제 조금 저는 전창진 감독이 수비에 대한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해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트랙 디펜스를 가져가면서 상대의 턴오버를 잘 유디-, 유도하는 모습을 보-, 가져왔지만 결국 이제 수비 리바운드에 대한 단속이 잘 안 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조금 경기 내용 자체로만 놓고 보면은 좀 케이씨씨의 경기력은 아직 조금 좋지 못한 편에 속한다라고 지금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뭐 공격에서만 보면 어쨌든지 간에 버튼 고 이러한 식의 공격이 굉장히 많았는데, 과연 이 지친 버튼, 사 쿼터에 확실히 지친 모습을 보여줬던 버튼이 이번 경기 과연 어느 정도의 출전 시간을 가져갈지에 대한 의문이 조금 있고, 지금 뭐 어, 리온이 이제 출전이 가능한 상태이긴 하지만, 윌리엄스가 출전이 가능한 상태이긴 하지만 솔직히 기량적인 측면에서는 좀 기대가 안 되기 때문에 버튼이 최소한 삼십 분 이상 정도는 끌고 가야지 케이씨씨 입장에서는 조금 승리할 수 있는 조건이다 라고 지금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번 경기에 대해서 저는 키를 쥐고 있는 팀은 저는 무조건 케이씨씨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저는 일단은 배팅을 할 때는 키를 쥐고 있는 팀에 웬만해서 반대는 안 갑니다. 그러니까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키가 키를 이제 케이씨씨가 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안 가면 안 갔지 엘지 승은 조금 안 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 경기 이제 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어, 케이씨씨가 우선 키를 쥐고 있고 케이씨씨의 외곽이 터지면 저는 이번 경기 케이씨씨가 무난한 승리를 가져가는 그림을 그리, 보, 보고 있고, 일단은 두 번째 조건, 외곽 슛이 터지면은 첫 번째 조건으로 외곽 슛이 터지면은 케이씨씨의 무난한 승리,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조건으로는 풀코트 프레스를 들고 나오면은 체력적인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긴 하지만 저는 무조건 성공할 수 있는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케이씨씨가 풀코트 프레스를 들고 나오냐, 이게 이제 두 번째 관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결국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케이씨씨가 오픈 찬스를 넣지 못하면 조금 지게 되는 가-, 지게 될 가능성이 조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허훈과 버튼의 아이솔레이션을 이제 엘지가 막을 가능성은 저는 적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하지만 아이솔로만, 아이솔레이션으로만 이제 사십 분 내내 공격을 하는 거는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결국 관건은 케이씨씨 외곽이 터지느냐가 관건이고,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케이씨씨 외곽이 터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케이씨씨 승과 오버를 가시면 될 것 같고, 아, 케이씨씨 외곽 터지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결국 이제 엘지 승하고 언더로 가는 게 좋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키를 진 반대팀의 경우는 웬만해서 안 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만약에 삼 점이 잘 안 터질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그냥 패스를 하는 게 조금 좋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케이씨씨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삼 점이 터질지 안 터질지에 대해서 저도 지금 좀 의문을 많이 갖고 있는 게, 뭐 전준범이 있긴 하지만 모비스 시절에 보여줬던 그러한 삼 점 야투감이 전혀 아닌 상황, 그리고 지금 뭐 정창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경기 발목에 조금 삐끗하는 상태가 있었기 때문에 과연 이제 삼 점이 터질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조금 의문이 있기 때문에 조금 삼 점이 저는 뭐 확신을 갖고는 배팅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조건 금액을 낮추고 가는 걸 권장을 드리고, 이 경기보다는 확실히 앞에 있는 두 경기가 더 좋아 보이고, 어, 기아 경기가 제일 좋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경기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저는 K, 케이씨씨 승, 어, 승, 그리고 이제 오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